7대 명소의 하나인데요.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 이곳에 한번 오셔서 이 돌배가 달릴 때 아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탐사 여행지를 지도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쌍전 1위를 지나서 이곳이 돌배나무골인데요. 돌배나무가 천연기념물이 있다고 하네요. 그 천연기념물을 한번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천연기념물 408호가 위치해 있는 돌배나무골입니다. 이번 탐사지는 산돌배나무가 천연기념물이라고 하는데요. 그곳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산돌배나무가 얼마나 크길래 천연기념물이 됐는지 무척 궁금한데요. 오늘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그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은행나무, 느티나무 같은 거는 천연기념물 같지만 돌배나무가 천연기념물 참 신기한데요. 일단 함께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도 마을이 있긴 있나 본데요. 정보대하고 마을 안에 돌배나무가 있는 건지 아니면 산속에 홀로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이게 뭐죠? 입구에 창문도 있고 개인 사유지 모양인데요, 전체가. 와, 넓네요. 여기 돌배나무가 있다는 건가? 울진 금강송면 그 일명 돌배나무골이라고 안내판은 돼 있는데요. 돌배나무가 이게 천연기념물이랍니다. 와, 대단하네요. 대단해. 와, 이게 지자체에서 관리를 하는 것 모양인데요. 이렇게 큰 돌배나무 보셨나요? 와, 여기 돌배나무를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 안내 표시가 있네요. 울진 쌍전리 산돌배나무 천연기념물 408호네요. 와, 250년. 아, 나이가 250년 추정되면 높이는 17m, 둘레는 4.2m. 야, 대단하네요. 한번 올라가 볼까요? 산돌나무 이렇게 금강송면 7대 명소의 하나인데요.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 이곳에 한번 오셔서 이 돌배가 달릴 때 아주 오면은 더 대단하겠는데요. 돌배도 아주 상당히 많이 달리겠어요. 이야, 여기 보니까는 한 가구가 이렇게 살고 계시는데요. 주민분께 몇 가지 좀 여쭈어볼 수 있으면 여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야, 이 은행나무도 일전에 한번 큰 걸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 은행나무보다도 더 이게 귀한 건데요, 사실. 이렇게 가운데 세멘트로 이렇게 수술을 한 흔적도 있고요. 대단합니다. 와, 허허. 이 돌배나무가 이렇게 큰 게 노루모이센도 본 적은 없는데요. 유년 시절 때 저희 집 앞에도 돌배나무가 이만한 돌배나무가 있었죠. 이 지름이 이 정도 되는 돌배나무 있었는데 이거는 뭐 어마어마합니다. 아주. 이 배나무가 이 자연적으로 산에서 자라면은 이렇게 오래 살 수 있나 봅니다. 이야, 참 대단하네요. 대단한 곳이네요. 이곳에서는 주로 농사를, 고추 농사를 많이 짓나 본데요. 지금 이렇게 고추를 좀 심으려고 준비를 하시는 것 같네요. 아이고야. 하하. 여기에 이렇게, 아, 배추, 아, 배추 모종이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야, 여름 배추네요. 산골 집 옆에 이렇게 있네요. 와, 250년 정도 된 수령이 산돌배나무라고 하네요. 작업하시는데 죄송합니다. 이 괜히 와가지고. <laughs> 이 돌배가 달리면은 수확은 어떤 식으로 되나요?
아, 수학은 그냥
아, 돌배가 달리기는 달립니까? 아, 그래요? 그럼 뭐 맨에서 합니까? 아니면 요 우리 주민들이 하십니까?
개인 겁니다. 우리 겁니다.
아, 우리 사장님 거예요? 나무가? 아, 그럼 조상님 대대로 내려온 나무네요? 아, 그렇구나. 나는 이거 지자체에서 이거 완전히 그래서 하는 나무인 줄 알았더만은.
아, 천연기념물 408호
그러게요. 408호 지정. 야, 아주.
지정만 하고 아직 국가에서 4대를 지정.
야, 아니, 아주 뭐 자부심이 대단하겠습니다. <laughs> 현재 이 돌배나무는 여기 사시는 분 개인 소유라고 하네요. 와, 나무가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천연기념물로 좀 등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과일도 작년에 엄청 열렸다고 하네요. 열렸는데, 요 이제 우리 주민분께서 수확을 다 하시고 계신다고 하고요. 자, 아주 노루모시는 오늘 귀한 곳에 들어와서 아주 귀한 산돌배나무를 영상에 담았는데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기회가 되신다면 이곳에 한번 방문하셔서 나무 한번 구경도 하시고. 가을에 여기 돌배를 수확하게 되면 돌배 또 필요하신 분이 계실 텐데요. 돌배도 구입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네요. 오늘 산돌배 나무를 영상에 담아봤네요. 이런 산돌배 나무가 이렇게 크고 또 천연기념물로 이렇게 지정이 된 건 아마 우리나라에 없을 것 같은데요. 오늘 아무튼 신기한 나무를 영상에 담았네요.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